그때 제 인생에서 화가 가장 많이 올라왔대요. 그 순간 이제 숨 보려고 많이 노력했지만 숨보기가 잘 되지 않았대요. 그래서 분노로부터 헤어나오기가 왜 그리도 힘들었을까요? 예, 이제 우리가 육체적, 정신적 그 한계점에 이렇게 도달하게 될 때, 예, 그 잠재 성향의 번뇌들, 그 잠자고 있는 번뇌들이라 그래요. 그게 이제 이때다 하고 일어나거든요. 이제 제가 미얀마에서 이제 돌아왔을 때, 저의 그 도반이 이제 죽어가고 있다. 거의 아마 오늘 내일 죽을 거다라는 이제 소식이 이제 들려와서, 그때 이제 미얀마에서 와서 저한테 뭐 가진 게 하나도 없었어요. 이제 그렇지만 그 죽어간다는 그 도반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거 다 끌고 모아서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게 뭘까? 지금 뭐 먹을 수도 없고 뭐 그렇대요. 그래서 뭐 좀 좋은 주사라도 좀 한 대 맞을 수 있을까 싶어서 어렵게 모든 걸 이렇게 막 끌고 모아서 이렇게 봉투에 담아서 제가 그때 지방에 있었는데 그 도반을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이제 서울을 이제 찾아갔어요. 저도 막 힘이 없이 헬렐레한 상태이기 때문에 막 어렵게 이렇게 찾아갔는데 한 저녁 무렵에 늦게 이제 겨우 도착했어요. 그래서 그래 이제 그 도반이 너무 야위어서 못 알아보겠더라고요. 예, 너무 야위어가지고 제보다 어린 스님인데 저기 그 노스님이 된 것처럼 너무 피골이 상접해 놓으니까 그래서 제가 알던 이제 오랫동안 그 스님을 또 제가 미얀마에 10년 그렇게 있으면서 보지도 못했고 그래서 못 알아보게 돼서 그 스님을 찾느라 다른 데를 그 스님이 앞에 있는데도 <laughs> 알아보지 못하고, 왜냐하면 다른 노스님인 줄 알고 이제 그 스님이 방문해서 나오나 그리고 막 이렇게 두리번 거렸어요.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 우리가 함께 공부하고 그럴 때 아주 서로 존중하고 아주 친했던, 아주 가까웠던 그런 도반이에요. 예, 그러니까 제가 그 와중에 찾아갔겠죠. 예, 아주 사랑스럽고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아주 사랑스러운, 항상 웃는, 예, 그런 도반이었어요. 예, 근데 그때 이제 저예요. 제가 누구예요? 저예요. 라고 왜 자기를 못 알아보냐고. 예.
제가 여기 있는데 왜 저를 못 알아보고 그렇게 두리번대냐고 이렇게 이제 조금 화가 난 마음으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너무 미안하기도 하고 하여튼 너무 미안하다고 이렇게 힘든데 이렇게 와서, 예, 나는 보고 싶어서 갔지만 이제 이 도반은 너무 피곤하고 지친 상태라 앉았다가 일어나는 그 자체도 너무 힘이 들기 때문에 앉았다 일어나는 게 가장 힘이 든다더라고요. 일어나면 조금 화장실도 가고 조금 걷는 건 쉬운데, 네, 그래서 미안해요 하고 그냥 그것만 그냥 어디 방바닥에 이렇게 살며시 방석 밑에 <laughs> 두고 <laughs> 도망치듯이 나왔거든요. 예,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제가 죽어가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서 정말 화내지 않고 죽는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거구나. 예, 는 것을 여러 차례 죽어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렇게 경험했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저도 어떤 정말 죽어갈 만한, 저도 죽어갈 만한 그런 상태에 도달했을 때 <laughs> 누가 찾아와서 막 말 시키고, 아, 그럼 제발 좀 갔으면 하는 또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도반이 또 충분히 이해가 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그 한계점에 이렇게 도달했을 때 그 잠자던 그 번뇌, 요 성냄이 일어난 거예요. 예, 그럼 그때 아, 이런 성냄이 이 나라고 생각하는 이 오온 안에 있었구나. 예, 그걸 알게 되어서 얼마나 좋아요. 그래서 인생에서 정말 견딜 수 없는 어떤 그 견딜 수 없는 한계점, 어떤 견딜 수 없는 상황에서 우리가 그때 너무 경험하지 못한 어떤 고통을 그때 경험할 거예요. 예, 그때가 보석과 같은 선물이라 그랬죠. 예, 그때 내 속에 그 잠자고 있던 그 진짜 <laughs> 그 도둑 번뇌를 그때 마주하게 될 거예요. 예, 요런 성냄이 있었구나. 예, 제가 그 군다다나 비구 이야기 할 때에도 잠깐 말씀드렸는데, 그 이제 그게 어풍이 한 번씩 이렇게 몰아쳐서 어떤 감당할 수 없는 오해를 받거나 뭐 소송이 걸리거나 뭐 그죠? 그렇게 되었을 때 그 한 번도 그 분출해 보지 못한 그런 어떤 그 성냄이 가장 거친 이제 번뇌잖아요. 요게 이제 요 슬픔, 이제 성냄이 우울해지고 슬퍼지고, 지금 최근에 또 어떤 아주 소중한 아이가 뭐 자살을 해서 거의 미친 상태로 뭐 하여튼 며칠이 멀다 하고 저한테 끊임없이 전화를 하는 어떤 수행자분이 계세요. 그래서 막 달래놓으면 또다시 울면서 또 애 생각이 나서 미칠 것 같다고 이제 그래서 수행자님 확실히 미친 것 맞습니다. 그 <laughs> 옆에 있는 이제 당신이 거의 미쳐서 밥도 못 먹고 하니까 멀리 살던 딸이 옆에 함께 와서 돌봐주고 산대요. 지금 그렇게 2달간 지금 그런 상태로 그러면 한 3달, 한 100일을 하시면 옆에 있는 딸도 미쳐서 죽어버리고 싶겠습니다. 스님인 저도 보살님이 지금 막 이렇게 달달 볶으니까 <laughs> 전화 통화를 30분 이렇게 하고 나면 저도 살짝 미치려고 합니다. <laughs> 그 보살님의 그 미친 그 병에 저도 살짝 이렇게 불이 붙어서 미치려고 하는데, 그 딸은 정말 얼마나 그 딸도 미쳐서 자살해버리기, 죽어버리기를 수행자님 그렇게 바라세요? 그러니까 아닙니다. 정말 제가 미친 거 맞죠? 그래서 미친 거 맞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저기 사람 안 죽은 집에 가서 뭐 참깨라도 좀 얻어오세요. 부처님 그러셨습니다. 예? 어디 가서 사람 안 죽은데 어디 가서 참깨 좀 얻어오고 난 뒤에 저한테 전화 좀 하십시오. 그렇게 이제 이 몸에 대해서 집착했고, 하여튼 나는 어떤 사람이고 집착했고 그랬는데, 이제 육체적인 정신적인 한계에 도달할 때, 그 우울해지고 슬프고, 우울해지고 슬픔, 이제 이거는 자기를 이제 죽이는 거겠지만, 그것은 이제 분노가 이렇게 일어나게 되면 이제 옆에 사람을 막 불붙게 하는 거잖아요. 예, 그래서 그때에 아, 이런 번뇌가 이렇게 잠자고 있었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되었죠. 그럼 그때 대단한 지혜들이 일어날 수 있게 되어요. 예, 그때 아, 그동안에 어떤 뭐 그 자기 뜻대로 안 돼서 미쳤던 그런 사람도 그때 이해할 수 있고, 아, 그래, 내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됐던 그 미쳤던 사람들 우리 가끔 경험했잖아요. 그 사람들이 왜 그런 현상, 그런 상태에 도달했는지 이제 내가 드디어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. 예?
그때는 뭐 나는 멀쩡한 사람이고 아주 그냥 이 감정을 잘 조절할 수 있고 제압할 수 있고 그런 젠틀한 사람이라 생각했는데 왜 저들은 도대체 그렇게 자기 감정 조절도 못하고 저럴까, 품위 없이. 그렇게 또 나는 이렇게 자만으로 우쭐하게 생각했고 그들을 무시했고 그랬는데 드디어 이 번뇌, 이 나의 이 마음 안에 어떤 그 불이 잠자고 있던 번뇌들을 보면서 세상을 이해하게 되는 대단한 지혜가 일어날 거예요. 그죠? 지혜도 일어나고 또 그때 세상에 대한 그 지혜 때문에 연민도 일어나고, 예, 그리고 또 이 번뇌도 이 성냄도 영원하지 않잖아요. 그리고 돌아와서 있다 보니까 싹 무상하게 사라져버리고 지금은 이제 좋은 기억만 이렇게 일어나고 잘 살고 있는데, 네, 그래 이제 그때 사실은 우리가 그때를 위하여 이제 평상시에 이제 번뇌가 별로 일어나지 않았을 때 그때 수행해 두는 거예요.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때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 적군을 몰아내기 위해서 평화로울 때 막 칼을 갈고 닦고 그 수련을 하잖아요. 그래서 번뇌가 안 일어났을 때 수행하기가 훨씬 쉽잖아요. 숨만 보기. 이 사람도 그렇게 막 화가 치밀 때 참 숨 보기도 어려웠대요. 평상시에는 그래도 숨 좀 잘 볼 수 있었던 사람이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적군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그때 감당하기 위해서 좀 평화로운 시기에 할 일 없을 때 그때 수행을 해야 됩니다. 근데 사람들이 할 일 없을 때 고통도 없네. 그럼 그때 게으르게 수행하지 않아요. 이렇게 할 일이 없으면 방황하는 사람이 있어요. 이렇게 할 일이 있으면 그 거친 할 일에 몰두해서 뭔가 거기에 또 빠져서 열심히 이렇게 하루를 지내는데 뭔가 할 일이 주어지지 않으면 그때 방황하고 번뇌가 일어나고, 그런 사람은 지금 정말 좋은 일을 힘든 그 한계점에 부딪혔을 때 다가올 그때를 위해서 지금 수행할 수 있는 좋은 때예요. 사실은 그때를 위해서도 아니고, 예, 지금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수행할 수 있는 좋은 때인데 이제 놓쳐버리고 또 뭔가 막 일어나면 이제 그때 또 하려고 하면 평상시에 안 했기 때문에 그때 안 돼요. 그 갖추어진 힘이 없기 때문에. 네. 그럼 그때 또 후회하고, 내가 해도 안 되네. 또 그렇게 그것도 자만이에요. 왜냐면 준비도 안 해놓고 또 안 되네. 그죠? 그렇게 우리 어리석은 중생들은 해야 할 때 안 하고 이제 일이 닥치면 그때 불이 나게 한다 하더라도 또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어요. 자, 그래서 평상시에 열심히 수행해 해놔야 병이 들고 이제 죽어갈 때 또 실제 일이 당했을 때 이제 그때 좀 차분하게 그 습관적인 업이 일어나서 그 번뇌에 물들지 않게 되겠죠. 성냄이 일어났을 때 탐욕, 갈애, 사견을 보았을 때는 성냄에서 벗어나지는데 오래가지 않습니다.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? 예, 그때 성냄이 일어났을 때 그때 원인을 잠깐 보았을 때는 순간 벗어나는데 그 원인의 뿌리를 빼내지 못하니까 다시 그 대상 쪽으로 마음이 거머쥐고 싶어서 대상 쪽으로 다시 찰까닥 기울 거예요. 그럼 다시 또 성냄이 다시 번뇌가 일어날 거예요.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계속 다시 알아야 됩니다. 자, 이분이 성냄이 일어났을 때 그 원인을 보면 또 탁 성냄 자체를 보면 순간 벗어나는데 오래 가지 않습니다. 어떻게 오래 성냄에서 벗어나 있을까요? 네? 자, 순간 보면 자, 성냄에서 벗어난다 그랬죠? 예, 그 순간 보는 것을 계속합니다. 열반에 이르는 지름길은 뭐라 그랬습니까? 네, 올바른 명상 주제를 향한 반복적인 마음챙김. 왜 반복적으로 해야 돼요? 우리의 마음이 무상이요 무아이기 때문입니다. 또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고이고, 예, 그래서 한 번 해서 많이 축적했던 강한 번뇌가 다시 그 대상 쪽으로 턴해서 괴로우면서도 그 고통을 즐기는 그 습관 때문에 또 성내고자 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그때 반복적으로 지금 그 성냄 자체를 딱 바라보면 끊기죠. 그리고 요것은 그 원인, 내가 그 어떤 저 사람이 내가 기대하는 대로 좀 품위 있게 나를 좀 존중해 줬으면, 뭐 그런 또 이 몸이 편안했으면, 그 어떤 한계점에 이 몸에 대한 우리가 그 몸이 그 편안치 못하고 아프고 병이 들어 죽어갈 때 사실은 그때 몸에 대한 갈애, 갈애 때문에 그 성냄이 일어나는데, 그때 그 몸에 대한 갈애를 보기는 평상시에 수행 안 해놓으면 보기 어렵습니다. 예, 볼 수 없습니다. 이제 거친 성냄만 이제 보이겠죠. 예, 그래서 그때 그 거친 성냄을 숨을 보거나 마음을 보아서 제압하기는 습관적인 업이 없는 사람은 거의 불가능한 상태예요. 쉽지 않습니다. 예, 그때 아까 저한테 그 아들 자살했다고 이렇게 수시로 전화하시는 분, 그 끊임없이 법문을 듣는데요. 그 끊임없이 법문을 들으면 그때 그 생각, 아들 생각 좀 잊어버린대요. 예, 그러다가 법문 안 들으면 다시 아들 생각이 난대요. 그래 잘 때도 법문을 들으면서, 왜냐면 아들 생각, 왜냐면 마음은 뭔가 하니까, 예, 뭔가 안 하고 있으면 뭔가 하거든요. 그래도 잘 때도 그 법문을 들으면서 자면 겨우 잘 수 있대요. 자다가도 깨면 탁 또 아들 생각이 나서 아들한테 미안함, 미안한 후회와 자책, 예, 때문에 이제 막 그냥 나도 죽고 싶은, 죽어서 아들 좀 만나고 싶은, 예, 지금 아들이 죽어서 우리 아들은 어디 갔을까요? 그랬는데 아드님은 순수했고 아드님 천사처럼 착했대요. 착하고 아드님이 뭔 불선을 했습니까? 예, 우리가 그 좋은 부모 밑에 또 도솔천 내원궁에 태어나기를 그렇게 우리의 공덕을 회향해 줍시다. 공덕 회향해 주면 아들이 받을까요? 아, 그럼 저기 보살님께서 아들을 그렇게 정성스럽게 키워서 너무 훌륭하게 자라지 않았냐고. 그래 내 마음이 다 세상에 원인을 계속 그렇게 회향해 주면 충분하면 그 모든 것은 원인에 대한 결과니까 가닿지 않겠어요? 그래 오셔서 수행하십시오. 제가 수행 잘할 수 있을까요? 아, 오시면 저기 잘할 수 있죠. 못할 것 같은데 제가 왜 오라 하겠습니까? 못할 것 같으면 온다 해도 제가 겁이 나서 오지 마십시오. <laughs> 그럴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럼 이제 수행하러 가기 위해서 그 한 가닥의 희망을 잡고 그 아들의 사후 처리를 하고, 그래서 제가 수행하러 갈 이제 그 마음으로 이제 살 낙이 하나도 없대요. 그러니까 붓다선원에 오셔서 이제 수행 할 거다. 이제 그런 마음으로 그래 이제 수행하러 오겠습니다. 그래서 그러면 제 아드님이 언젠가는 큰 선물이 될 겁니다. 이 아들을 통해서 이렇게 수행자님이 수행하는 이 말년을 사시게 되셨잖아요. 예, 그렇게 될 거예요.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고, 무슨 그게 큰 선물이냐고 또 막 또 이제 <laughs> 그래서 그래 지금 저기 수행하러 오실 생각까지 하시게 된 거 아니냐고. 그건 맞다고. 그래 오셔서 수행하시다 보면 그 아들이 내 삶에 정말 큰 선물이구나. 그래 지금은 그 아들이 원망스럽고 원수 같고 어떻게 이 애미 가슴에 이렇게 못을 박고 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지의 목숨을 나 한마디 상의도 없이 그렇게 꺼냈나. 처음에는 원망스러웠다가 이제 뒤에는 내가 못해줬어. 내가 그 위로해주지 못했어. 그렇게 정신적으로 우울하고 아픈 아이였는데 정신적으로 우울하다 그럴 때 그걸 내가 나도 살기가 나도 직장 생활하고 여유가 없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돌보지 않고 그냥 방치하고 그래도 능력 있게 잘 사는 애니까 그런 아들이 있어서 나는 너무 항상 자랑스럽고 내가 그 아들을 자랑하면서 우쭐대고 그렇게 자만할 줄만 알았지. 그 아들이 그렇게 아픈 것에 신경 쓰지 못해서 내가 너무 지금 후회가 되고 죽겠다. 예, 그랬지만 이제 수행자님께서 그 아들 때문에 지금 수행할 마음을 냈고, 그리고 수행을 하시다 보면 그 아들에게 아주 감사하게 되고, 그러면서 그 얽히고 설켰던 그 업이 이제 풀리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그게 원수가 다시 그 원수의 업을 원한을 푸는 이제 방법이고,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좋은 인연으로 만나서 그래 아들이 한 100살까지 살게 되겠죠. 예, 그렇게 좋은 인연으로 그렇게 만나고, 그 한 번 아들로 만난 게 뭔 인연이 그렇게 끝이 쉽게 나겠습니까? 반드시 또 만날 건데 이런 후회는 성냄입니다. 그리고 이런 상태로 보살님이 삶을 마감하면 다시 또 안 좋은 업으로 만나서 서로의 가슴에 또 총을 쏘고, 그래서 서로를 아프게 하고, 그렇게 우리가 윤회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아들을 반드시 그 아들에게 감사하고 아들을 소중한 선물로 참으로 감사하다, 이제 그런 마음으로 보살님께서 회향을 하셔야 이제 보살님도 행복하게 돌아갈 수 있고, 그리고 내가 행복하게 또 새로운 삶을 이렇게 살다가 이렇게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되는 겁니다. 이제 그래서 아마 수행하러 오실 거예요. 자, 그래서 그분이 계속해서 하여튼 법문을 듣거나 계속해서 제정신을 안 차리면 또 헷가닥 해서 이렇게 미친 상태가 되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정말 계속해서 완전한 행복에 도달하는 길은, 예, 그 번뇌에서 벗어나는 길은 끊임없이 계속해서 바른 명상 주제, 거기에 마음챙김 하는 겁니다. 예, 그걸 알지 않으면 우리가 번뇌를 많이 많이 즐겼던 그 고통을 행복이라 생각하고 그 슬퍼할 때 그 맛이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든 또 그거 생각하고 싶어요. 고통스러워하면서도, 예, 그렇게 격정스럽고 눈물이 나고 하면서도 그 대상을 꼭 붙들고 있는 거예요. 예, 그거 놓으려면 내가 평상시에 어떤 숨이든 마음이든 법문 듣기를 좋아하든, 그분은 다행히 법문 듣기를 좀 좋아하셔가지고 법문에 집중하면 아들 생각 잊어버릴 수 있대요. 근데 평상시 그분이 법문 듣기를 좋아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지, 평상시에 법문도 안 들었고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법문이 무슨 소리인지 안 들려요. 예. 그래서 계속적으로 다시 그 명상 주제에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 대상을 알아야 합니다. 네.